네, 아쉽습니다. 자, 104019 오늘도 출고되는 104019 멋진 자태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여기 직진 향상을 위해서 toe in toe out. 자, 이게 무슨 말이죠? 그쵸? 위에서 봤을 때 앞에 조금 벌려져 있고요. 뒤에는 모아져 있는 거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께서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왜 이러냐 또 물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아예 직진을 위해서 직진해서 앞쪽은 벌리고 뒤쪽은 모아진다는 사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차량의 강성을 위해서 가운데 쪽이 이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겨울에는 이제 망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부 skid까지 이제 출고해서 나가신 분인데요. 출고해서 나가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강하겠죠. 만약에 요청하시면은 작업해서 나가고요. 별도로 구매하신 다음에 따로 나가실 분들은 나가시는 거에 플러스 나사를 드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나사가 2 곱하기 6이에요. 아, 2.6, 2.6, 2.6인데 이게 3mm거든요. 여기 살짝 더 강하게 쑤셔 넣어야 되니까요. 그걸 작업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쪽도 LED 나와 있는 제품 104 019, 104 019 되겠습니다. 019 기본 55kg고 3셀 할 때는 70kg 이상도 가능합니다. 정말로 좋아요. Oh my god. Wow. 그쵸. 이런 정통 RC를 지배하면서 바디도 이쁘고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손상 없는, 그리고 이거 메탈 옵션으로 되어 있는 기본적으로 옵션도 메탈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오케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종기 M2R 조종기 속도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좌우조절도 가능한 제품도 있습니다. 출고하겠습니다. 오케이. 짜잔. 아, 위에도 있네. 어휴, 좋아라. 아이 좋아요.